하트뽕, 기분이 어때요?
안녕하세요. 너무 뜨거워요.
너무 즐거워요?
어, 지금 여행 온 기분이요.
오,
한마, 한마음은 저기에서 지금 피고 있어요.
아빠 아빠 보고.
안전운전, 안전운전, 삐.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유튜브 하트뽕뽕씨, 여기 어디예요?
휴게소. 어디 휴게소일까요?
여기 홍성휴게소 우리 도착했네요. 홍성휴게소. 저기 홍성, 봐봐 저기. 홍성하면 유명한 한우가 있거든, 한우.
옷을 날라다녀서 더워.
더요?
황, 항성, 아, 뭐라 그랬지? 항, 홍성, 홍성휴게. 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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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성휴게소. 휴게소 이름도 어려.
네, 저희가 이제 이 도착했습니다. 특 등심 돈가스 하나 먹고 있습니다. 컵라면, 컵라면.
응, 컵라면. 이런 거 자꾸 컵라면.
어? 이것도 있네.
나 이런 거 안 먹어.
컵라면 없네. 컵라면 없네요. 어떡해요?
음, 아까 밖에 핫도그 있어.
어?
핫도그 있어.
핫도그 먹을 거야? 핫도그를 사러, 아우, 키가, 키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아, 하지 마.
아빠, 아, 알겠습니다. 알뜰 간식, 알뜰 간식 있네, 알뜰 간식.
난 핫도그 하나요.
옛날 핫도그요. 옛...
아, 아니다. 알뜰 핫도그 하나요?
사장님 뭐 주문했어요?
핫도그.
어떤 핫도그요?
알지?
알뜰? 어, 맛있겠네요. 한번 기대가 됩니다.
어디 앉아?
어때요, 맛이?
안 먹었는데?
제가 찍어주니까 되게 부끄러워하는 것 같네요. 혼자 찍을 때는 막 이렇게 하더니.
그니까. 응. 연출력 시켰지.
<laughs> 나야.
아빠입니다. 아빠는 지금 날씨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하늘. 저희가 가는 지금 하늘이 이렇게 멋있어요. 저희는 지금 전주, 익산, 동군산을 지나서 이제 부안으로 이제 저희가 오늘 변산에 이제 멋있게 쳤습니다.
엄마.
날아가지 않을 거예요.
하나 여기.
오,
오, 아닌데?
오.
날아.
살려줄게.
바람이 정말 많이 불긴 하네요. 어. 와, 여기 되게 좋다. 근데 이 정도는 못 잡아. 이 정도는 못 잡아. 물이 아예 싹 빠져야 돼, 잡아. 이거는 못 잡아. 어. 물이 싹 빠지면 그때 잡을 수 있대.
더 빠져야 된다고?
그치. 오, 물이, 아, 물이 아예 싹 다 빠져야 잘 못 잡을 거야.
저기 잡고 있는데 저 지통 아가야. 재밌지? 다른 털썩 앉아도 돼.
변산해수욕장 관리사무실에서 유가족 여러분께 협조 요청을 드립니다.
안고 싶으면.
어, 지금 아이가, 아이를 잃어버린 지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아이를 찾고 있습니다. 주변을 주의 깊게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나이는 여덟 살입니다. 노란색 비치모자, 하얀색 상의에 팔에 줄무늬, 색깔이 핑크색입니다. 바지는 까만색이고요. 이 아이를 어, 발견하신 분이나 그 아이를 좋아하고 계신 분께서는 어,
우리 물놀이 갈까?
응?
변산해수욕장 관리사무실로 인계해 주시기.
물놀이?
아. <laughs> 오!
하트뽕뽕님, 뭐 하세요?
케이크, 케이크.
케, 아, 물케이크 만들어요.
물케이크 만드시네요.
오, 물케이크 멋있는데요? 오, 우와.
아까 이거 엄청 많나 봐.
어, 아, 가보자. 갔다 와도,
어? 또 잡았다. 이게 너.
가보자, 우리.
어, 뭔가 있었는데?
어, 일단 갔다가 다시 나오자.
잘 봐봐.
오, 밟으니까 뭔가, 뭔가, 허이, 허이.
없는데?
없어요?
<laughs>
가보자.
밟아. 밟는데. 밟아 느낌이 너무 이상해.
야, 그니까.
참 행복하네.
이거, 이것만 해도 행복해. 나는
와!
케이크예요?
나 케이크.
<laughs> 하트뽕뽕. 하트뽕뽕.
응?
뭐예요, 지금? 물놀이 안 갈 거예요?
응.
여기, 아, 물놀이 안 갈 생각이래.
안 갈 생각이야. 왜 누구랑 누가 있는 거지?
네. 누가 있는 거지?
조개.
조개래.
피조개.
피조개래.
응, 어떤 어떤
걔는 안 잡혀. 걔는 소금 안 주면 안 나와.
들어갔다. 갔다 갔다.
도망갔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끝났어, 이미. 얘가 이렇게 매가지고 숨 쉬려고 이렇게 빼놓은 거야.
응. 어, 맞아.
와, 우리 더 많아졌다.
그런가 봐.
소금이 없는데? 합봉님, 우리 소금이, 소금, 소금 없는데 어떡하죠?
하뽕.
어, 여기 있다! 엄마 자리 잡고 엄마 뜯었어.
어? 하뽕이 뜯어버렸는데, 하뽕님?
음. 뜯어, 뜯어. 이거 뜯은 게 있어요.
이게
엄마, 나 이거 뜯었어.
어, 어서 와.
다리 잡아. 잡았어? 어, 잡았대.
봐봐. 봐봐, 엄마.
다나 여기도! 엄청 예쁜 껍질 있어요.
아, 조개 없냐고.
조개 안에 들어있는 거? 아, 미역 좀.
나 안에 조개 있어.
아니, 미역을 더 담으라고, 아래. 땅, 어. 그리고 이제 아빠한테 말해주면 되겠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뭐야.
제가 드렸어요.
고마워요. 뭐야, 미역 어딨어요? 미역국.
어디 잡았어?
미역국이다.
생일
미역국 만드는 하트뽕뽕이에요, 지금. 미역국 정말 멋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있어?
조개 찾는데요? 조개가, 어, 조개 없죠, 지금은.
어, 조개. 여기 한 개 있어, 껍질.
아, 오케이.
껍질.
다나 여기 강을 건너는 거야.
어우, 뭐, 어우, 어, 깊어.
어, 어, 깊어, 깊어. 어, 깊어, 깊어.
와, 되게 깊어요.
깊어요, 깊.
여러분들 어떤 바다를 좋아해요? 아, 아빠, 우리.
괜찮아요.
아, 어, 어, 제발 조개 발견했어.
그 빈조개잖아요.
뭐야, 여러분.
어머나.
안 돼.
빈조개 같은데요?
열어봐봐.
비었네요.
에이. 열심히 찾으면 뭐해?
나는 콩장 만져도 돼.
이거 들어가요.
들어가겠다,
들어가.
뭐야?
나도, 나도, 나도. 나도.
어, 응? 어, 나네.
아, 들어가.
<laughs> 다나 너무 예뻐. <laughs> 바다지.
하트뽕, 안녕하세요.
다니 바다 너무 좋아하지.
하트뽕. 아이고.
어, 미안. 어, 인사 좀 해. 인사 좀 해줘.
오, 잡았네요.
비디오네, 진짜 와.
없어. 아니, 아, 아파.
제가 계속 주워드릴게요, 하뽕님. 하뽕 지금 뭐예요?
어어어어.
하뽕 지금 뭐, 뭐 캐는 것 같은데?
어어.
깼어요.
어, 뭐예요 이거?
잡았다! 이렇게 하지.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오!
미끌미끌해 만져봐.
어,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만지지 마세요.
배탈나?
오, 엄청 커요.
근데 먹으면 안 돼.
어, 그래요?
배탈나.
어, 배탈 나요. 그냥 익혀 먹어야죠. 엄청 크네요. 보여주세요. 우와, 뭐 이렇게 큰 두 개가 다 있어. 사장님 처음 봐요, 사장님도. 와. 이야.
바다 막 뛰어가봐. 파도 줄넘기! 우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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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옆에.
아니, 언니 보세요.
던져.
자, 잠수!
아, 못해요.
<laughs>
아빠 잠수.
저는 안 돼요. 저는 못해요.
네. 배영을 할 수 있어요.
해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하트뿅뿅.
네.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유튜버요.
아, 혹시 지금 귀에 꽂고 있는 거 뭐예요?
헤드셋.
어, 어떤 건지 소개해 주세요.
노래가 나와요.
노래가 나와요? 이번에 새로, 새로 받은 건가요?
네.
어, 아, 토요일날 새로 받은 거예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일요일날 새로 받은 거예요? 어, 어때요?
일요일 날 저.
좋아요?
응.
하트뽕뽕 오늘 하루 어땠어요?
하루?
어, 오늘 하루 휴가 첫째 날.
수영을 네 번, 내장, 반 세 번, 이게 내장 삼 정도 한 번 정도.
어, 그랬어요? 잘 자요, 하트뽕. 내일 만나요.
네, 잘 자요.
음, 안녕.